안녕하세요. 카니발 전문 미스터카 천안 서현덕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행복한 주말 맞죠? 반공일. 네, 점심시간이네요. 밥도 못 먹었는데 날씨는 뿌연하니 미세먼지가 잔뜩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요. 오늘 카니발 4세대 카니발 23년 1월식이네요. 23년 1월식 프레스티지 모델, 기어봉이 있으면 프레스티지 모델. 예, 프레스티지 모델은 트렁크를 넣을 수가 없죠. 트렁크를 영상 뭐 작업도 많이 했지만 지금 266번째 손님일 거예요. 우리 고객님 논산서 오셨는데 이 트렁크를 버튼으로 이렇게 싹 순정이랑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순정입니다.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룸미러로 보이면 이제 트렁크가 지금 열려있는 상태에서 닫히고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지금 스캐너로 전동 트렁크 왔는데 고장 진단 없다고 깔끔하게 해주고요. 설정은 내비게이션이 있는 차는 내비에서 하지만 내비가 없는 모델은 계기판에서 합니다. 설정은 셋업 버튼 누르시면 차량 요 들어오셔서 또 걸리면 도어에 오시면 원래는 요 슬라이딩 도어까지만 있고 요 밑으로는 없었죠. 근데 전동 트렁크 달면서 이 부분이 이제 생성이 됐어요. 테일게이트 열림 속도는 원하시는 대로 빠르게, 보통, 높이 여기서도 설정 가능하지만 뒤에 트렁크 버튼으로도 가능하고요. 스마트 테일게이트는 자동 열림, 이건 자동 닫힘. 원하시는 대로 쓰시려면 쓰시고 쓰기 싫을 때는 이렇게 체크해서 지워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순정에 요 리모컨은 이 등록된 리모컨이라고 하면 두 개 다 사용 가능하고요. 이건 시동 꺼졌을 때만 요 트렁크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트렁크 자동으로 열리고요. 지금 아직 조립을 안 했어요. 여기에는 이제 전동 트렁크 모듈 순정 위치 그대로 있고요. 지금 아까 자동 닫힘을 설정해 놓고 왔기 때문에 리모컨을 들고 뒤에 왔기 때문에 요 뒤에서 너 닫을래 하고 물어보고 있어요. 땡땡 소리가. 근데 지금 현재 물품 재고 부족으로 지금 이게 K8 트렁크 버튼이에요. 이 그림이 원래 이제 오토 한번 off 버튼인데 지금 버튼이 없어서 일단은 사용은 가능해요. 닫힘이나 요 버튼 누르면 일회성 꺼져요. 그림 문구가 틀린 거죠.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물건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해서 내보내고, 여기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 빠지면 요거만 빠지거든요. 요거만 추후에 오면 이제 고객님한테 보내드리면 고객님이 교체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버튼을 누르면 이제 닫히겠죠. 트렁크 닫히고, 리모컨은 only 꺼졌을 때, 그러니까 시동이 꺼졌을 때만 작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기존대로 이 버튼을, 있는 버튼을 한번 누르면 열리고요. 열리다가 물체가 감지가 되면 자동으로 역동작 혹은 그 자리에서 서버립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고, 닫힐 때도 마찬가지예요. 닫힐 때도 이 버튼을 눌러서 제가 들어가지 못하고 여기다 힘을 좀 가해 볼게요. 닫힐 때도 물건이 많으면 역동작 혹은 그 자리에 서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없었던 센서가 생성이 됐어요. 그전에는 아예 아무것도 없었고, 요거는 이제 스핀들 모터, 여기 스핀들 모터 요 쇼바 탈거하고 양쪽을 이 쇼바로 스핀들 모터로 안전 센서. 안전 센서는 간단해요. 요런데 이물질 꼈을 때 손만 갖다 대면 바로 역동작하게 순정이니까 가능합니다. 중국산 이런 거 없어요. 그리고 웬만하면 매번 영상에도 말씀드리지만 순정품은 출고 때 넣어서 출고하시는 게 최고 싼데, 이런 모델은 넣을 수가 없으니까 할 수 없이 하시는 분들은 한해서, 아니 순정품 냅두고 조금 더 드리더라도 제발 순정품 위주로 작업을 하십시오. 저희 매장 아니래도 웬고하니 중국산 제품이 암치도 가격이 싸면서 좋을 수는 없거든요. 뭔가 부족하고 뭔가 지저분하고, 물론 이제 고객님들에서 보시는 관점에서는 딱 그 제품만 노출되니까 저기 하는 것 같은데, 이 안에 순정품 같은 경우는 저 포스팅도 올릴 거지만 보면 배선들을 다 1대1 교체, 지금 이런 게 지금 순정품 배선 다 빼고 이제 저기로 넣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순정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순정 배선 위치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또 순정품이기 때문에 순정처럼 작업을 안 하면 작업이 안 돼요. 고정 참고하시고요. 예, 트렁크는 가까이 가서 열리고 하는 걸 안 찍었구나. 잠시만요. 지금 가까이 가서 열리고 자동 닫힘, 자동 열림 그걸 하는데 모든 도어가 다 닫혀야 돼요. 우리 고객님은 본넷 쇼바까지 작업을 해달라 해서 작업이 다 끝났고요. 스마트 테일게이트 자동 열림은 모든 문이 다 닫히고 리모컨 무조건 차 밖으로 나와 있을 때 기준입니다. 문을 잠고 10초 이후입니다. 10초 이후에 뒤에 가까이 가면 너 문 열을래? 하고 물어봐요, 차가. 그럴 때 나 열 거예요 하면 가만히 서 계시면 열어주고요. 나 안 열 건데 하면 도망가시면 안 열어줘요. 지금 이제 리모컨, 차 안에 리모컨이 하나 더 있으면 안 됩니다. 요 기능은 가까이 가면 호주머니에 넣으셔도 돼요. 영상 찍으니까 제가 이렇게 노출한 거고, 호주머니에 넣고 이렇게 오시면 경고하죠. 열기 싫으면 피하시면 돼요. 근데 진짜 열 거다. 여기 서 계시면 돼요. 3초. 3초간 기다리셨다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이때는 이제 양손에 물건 잔뜩 들었을 때 너무 유용한 기능이죠. 물건을 다 실었어요. 실었는데 지금 소리 나죠. 또 딱, 딱, 너 자동으로 닫을래? 그러면 그냥 소지하고 아까 그 거리만큼 요 정도만 떨어지면 또 3초 경고 후에 자동으로 문이 닫힙니다. 요거는 현대기아 순정부품, 현대기아 차종의 4세대 카니발이 유일하게 요 작동이 되는 것 같아요. 타 차종은 못 본 것 같아요. 자동으로 닫혀주는 기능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리모컨 굳이 허리 숙이지 마세요. 트렁크 버튼 포지션이 좀 밑으로 내려가 있어서 좀 불편하니까 허리 숙이지 마시고 그냥 서 계셔요. 뭐 가끔씩 요 발로 하는 거, 예, 순정에는 없습니다. 자동으로 리모컨 센서가 인식을 해서 열어주는데 발로 하는 거는 중국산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남은 주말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